2024년 KBO 한국 시리즈에서 기아 타이거즈와 삼성 라이온즈가 맞붙게 되면서 많은 팬들이 두 팀의 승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정규 시즌 1위로 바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으며 이번에 통산 12번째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기아는 과거 한국 시리즈에서 11전 11승이라는 기록을 보유하고 있어 강력한 전력을 자랑합니다. 특히 기아는 홈구장인 광주와 삼성의 대구 구장이 모두 비교적 작기 때문에 장타력이 중요한 승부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LG 트윈스를 꺾고 플레이오프를 통해 올라왔으며 체력적으로 다소 부담이 있을 수 있지만 기세가 좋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두 팀 모두 우승 가능성이 있지만 기아는 전력과 경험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범호 감독 역시 장타력과 타자들의 컨디션이 승부를 좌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국 타선의 활약과 경기 흐름에 따라 어느 팀이 승리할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